됐다. 아, 갑자기 무슨 연결 수신상에 오류가 있었는지, 네, 갑자기 꺼졌어요. 네, 갑자기 이게 꺼졌네? 네, 이유를 모르겠네. 왜 꺼졌는지. 네, 갑자기 가만히 있었는데, 네, 갑자기 꺼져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트리가 조금 깨름직하긴 하다. 좀 뒤로 가자. 어. 음. 집에 가고 싶군요. <laughs> 아니, 집에 가고 싶은 게 아니라. 네. 또 딱히 할 말 없을 때 또 틀어주는 거죠. 또 틀고서는 조금 이렇게 흔드는 거 잠깐 봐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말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말 없이 가는 줄 알았어요. 아니요, 말 없이 안 갑니다. 말 없이 가는 게 아니라. 음. 뭐, 뭐 또 댓글 읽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듀엣 갑시다, 이러네. 크리스마스에 들을 노래 추천 좀 해주세요. 저는 약간 이렇게 크리스마스만 되면은 마이클, 마이클 부블레 댓글에 확실히 사운드가 꽉 차네요 이러시네요. 네. 어, 마이클 부블레 노래를 좀 듣게 되는 것 같은데. 오디오 겹쳐요. <laughs> 그만해. 그만하자. 뭐하는 짓이냐 이게. 그니까 킹 받는데 킹 받네 진짜. 여러분들은 뭐 하실 계획이에요? 여러분들은. 트리 뒤로 보내요. 트리 뒤로 보낼까요? 네. 아예 없앴습니다. 네.
일하러 간다. 계획 없어요. 자야지. 어, 괜히 물어봤나? <laughs> 괜히 뭔가 갑자기 분위기가. 눈오리 만들려고요. 아, 눈오리 옛날에 유행했었는데 한 삼 년 전에 맞죠? 이천이십 년 정도에 굉장히 유행했었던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파티할 계획입니다. 카라반 왔어요. 릴스 찍는 중이에요. 와. 걸스 파티 할 계획입니다. 제 영상이나 봐야죠 뭐. 숙연해진다 이러네. 어. 네, 뭐 다, 저도 다를 바 없습니다. 네, 작업실 가거나 아니면 아니면 뭐 친구들, 어, 친구들 만나면 재밌긴 하겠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도 들리시나요? 좀 중얼중얼 하는 것 같긴 한데. 대학 추합 기다려야 합니다. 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뭐 할 거예요? 내일? 내일? 나는 이제 좀 막 밀린 잠을 좀 자려고요. 네. 어제 열두 시부로 딱 끝나고, 와, 정말 후련해, 후련해서 이제 좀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내일부터는 열두 시간씩 잘 겁니다. 네. 오늘부터는, 오늘부터는 열두 시간씩 잘 거예요. 열두 시간씩. 진짜 많이 잘 거예요. 네. 각오가 돼 있습니다. 오늘 열일곱 시간 잤어. 그렇게 자려고. <gasps> 많이 잤네. 그렇게 자본 적 나도 딱 한 번 있는데, 한 번. 열일곱 시간. 한 이틀 동안 두 시간, 한 시간씩 자고 그 다음날 완전히 그냥 하루 종일. 주로 카페 가면 뭐 마셔요? 저 밀크티 마셔요, 요즘에. 밀크티. 크리스마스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 장땡이죠. 그죠? 맛있는 거 먹으면 장땡이지. 음. 네, 하여튼 저는 지금 굉장히 기분 좋아요. 이제 앨범이 딱, 딱 끝나서 이제는 후련하게 그냥 쉴 수 있을 것 같아. 음.
겨울 삿포로 로망이었는데 드디어 갑니다. 겨울에 삿포로가 그렇게 좋다 그러던데. 저는 예비 고삼이라 크리스마스에도 스터디하고 면접 준비해요. 아이고, 크리스마스는 쉴 법한데 고생 많네. 진짜 푹 좀 쉬어요, 공연 전까지는. 그죠? 어, 이제는 뭐 쉴 수 있어요. 예. 아주 좋아요. 예. 현상아, 나 카페에서 일하는데 점장 됐어. <gasps> 축하드립니다. 예비 고삼인데 놀러가요. 입시생 아직 살아있어요. 놀러 가고 그래야지. 예. 내 댓글 보여? 보이면 손들어. 여행 계획 있어요. 여행 계획은, 어, 아직은 없어요. 예. 몰라, 봐야죠, 상황을. 입시 끝났지요. 어, 고생하셨습니다. 내년 콘서트가 고삼 전 마지막 일탈입니다. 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엄지척 해주세요. 예. 내년도 건강만, 건강하고 행복만 하세요. 이러네요. 예. 여러분들도 내년에 건강하고 행복만 하십시오. 예. 이십구 일 중학교 졸업. Oh my god. 중학교 졸업. 그러면은 몇 년생인가? 공구 년생인가요? 아닌가? 공칠 년생인가? 새로 사고 싶은 기타 있나요? 기타는 늘 사고 싶어요. 근데 뭐, 뭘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는 건 아니고. 음. 공팔입니다. 키 이러네. <laughs> 키가 너무 웃기다. 키. 어. 길 가다가 오빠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한 새벽 세네 시에 길 걸어보세요. <laughs> 새벽 세네 시쯤. 네. 아이, 추운데. 네. 항상 방어 좋아해요. 아유, 좋아하죠. 없어서 못 먹죠.
일렉 살 건데 추천해주세요. 일렉 뭐 저렴한 거 사세요. 입문이면은 스콰이어 이런 거. 예. 요즘 자주 듣는 노래 추천해주세요. 어, 겨울이니까 스노우 패트롤의 Open Your Eyes 추천드릴게요. 스콰이어 텔레캐스터 좋아요. 스콰이어 텔레캐스터 중에 뭐 하나 있는데 그게 완전 뭐 이게 돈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한다 했던 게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음. 핸드폰 배경화면 사진 뭐냐고요? 핸드폰 배경화면 사진 저 석양. 네. 핸드폰이 지금 없어요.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는 어쩌다 단 겁니까? 아, 뭐 그냥 저기 한 거예요. 저 뭐야, 뽀로로가 랩했다길래. <laughs> 어. 반모 가능한가요? 성인인데. 반모가 뭐예요? 반말 모드. 네. 안 됩니다. 농담이고, 네. 다들 하던데. 음. 공카에 홈 화면 올려달라고요? 어, 그래? 이거 뭐 어디다 쓸 일이 있을까? 이거 되게 화질도 안 좋은 유출인데? 꼰대스, 이래. 꼰대스. 여러분, 저 백수 됐습니까? 백수 됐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야호. 다 같이 축하 한번 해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자, 누구야? 톨리추님, 백수 되신 거 축하드린다고 박수 한 번씩 주세요. 아, 다들 축하, 축하해드리네. 예, 와우, 축하드려요. 이러시네. 음.
박수밖에 안 올라와서 내가 읽을 게 없네. 자, 이제 축하 그만하십시오. <laughs> 축하 그만하고 네, 읽을 거리 좀 주세요. 저 팬둥이 친구 생겨서 이번 콘서트 혼자 안 가요. 아, 다행이네. 축하드립니다. 백수 이 년차 축하해주나요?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백수 이 년차. 오늘도 새벽 퇴근하시나요? 아니요. 저희 끝나면 바로 퇴근이에요. 퇴근해서 나는 바로 잘 거예요. 네. 내 글 보이나요? 보입니다. 이번 콘서트에서 기대해도 좋을 점. 뭐 저번보다 더 완벽하게 준비해야죠. 길 가다가 당신 만나면 인사해도 되나요? 인사하십시오. 네. 내 댓글은 한 번도 읽히지 않아. 읽혔습니다. 지금 방금. 저는 할아버지가 편찮으셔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요즘 시간과 흔적에 엄청 몰입해서 듣는 중. 음, 저도 이틀 전에 제사였어요. 네. 콘서트만 기다립니다. 와이. 고맙습니다. 네. 기다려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훠궈 먹어봤나요? 대만에서 먹었어요. 대만에서. 너무 맛있더라. 만화방에서 에이치 투 봤어요. 에이치 투 재밌죠? 쿠니미 히로. 네, 재밌죠? 콘서트 드레스 코드는요, 제가 아직 정해진 게 없어가지고, 네. 대장 에너지가 실시간으로 빠져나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끝날 때가 됐어요. 네. 이제 저는 슬슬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쨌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여러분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네, 자러 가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